자, 보면은 일 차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자연수해가 없을 때 이런 문제가 나오면 일단 얘를 신경 쓰지 마. 처음에는. 처음에 신경 쓰지 마. 그냥 기본적으로 어떻게 한다? 기본적으로 그냥 부등식을 푸는 거야. 부등식을. 알겠니? 부등식을 아무 생각 없이 풀어. 자, 어떻게 돼? 그냥 일반적으로 그럼 얘를 넘기겠지.
네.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칠 엑스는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십삼보다 크다 이래 나오잖아.
네.
맞니?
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지? 뭘로 나눠? 마이너스 칠로 나눌 거 아니야.
네.
그럼 x는 x는 일단 마이너스 삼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가 되기 때문에 칠분의 어떻게 된다? 이 에이 플러스 십삼보다 작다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맞지? 여기까지는 되겠지, 그지?
네.
맞지? 여기까지 될 거 아니야.
네.
그럼 이제 이걸 보는 거야. 이게 얼마인지를 모르는데 자연수의 해가 없대. 자연수의 해가. 그럼 우리가 수직선을 그려봤을 때, 자, 여기에 영이 있고 여기에 일이 있단 말이야. 자연수의 해가 없으려면은 어떻게 돼야 될까? 만약에 얘가 이거보다 작다. 그럼 이거보다 작다. 이렇게 그려지면 어떻게 돼? 자연수에 나와 안 나와? 만약 예를 들어서 얘가 일 점 이다. 이 값이 일 점 이다. 예를 들어서. 그럼 x는 일 점 이보다 작다 그래버리면 얘는 해가 있니 해가 없니? 자연수가 해가 없어?
없어요. 아, 일 있어요.
일 있잖아 지금. 요 일이라는 해를 가지잖아.
네.
맞지? 그러면 아, 이놈은 일단 뭐보다 작아야 되겠구나?
어,
여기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여기에.
네.
맞지? 맞니?
네.
그러면 아, 얘는 일보다 어떻게 돼야 되는구나?
자,
작아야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야.
아,
그런데 뭘 봐야 된다 했어? 이런 문제는 하얀 점이야 까만 점이야?
하얀 집이요.
하얀 점이지. 요 하얀 점이면은 얘가 일까지 가도 될까 안 될까?
어, 안 돼요.
하얀 점이면 그 수를 뺀다 그랬잖아.
네.
봐봐, 예를 들어서 x가 일보다 작다 이래버리면 이걸 만족하는 자연수가 있니?
아, 아니요.
일보다 작은 수 중에 자연수 있어?
없어요.
없잖아. 얘는 일까지 가도 된다고 이렇게. 물론 일보다 더 작으면 더 확실하지만 부등식은 항상 뭘 봐야 된다?
네.
최대치를 봐야 돼. 이거는 중학교 이 학년 때도 나오고 고등학교 일 학년 때도 나오는 거야. 알겠니? 부등식의 문제를 풀 때는 항상 뭘 생각해야 된다? 최대치를 생각해야 돼. 최대치. 맥시멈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냐? 일까지 갔을 때 이게 등호가 붙냐고 안 붙냐고. 얘는 지금 일, 일 이하가 되면 되는 거야.
맞지? 이랬으면 헷갈리기 때문에 아, 여기에 오는 게 뭐가 된다? 칠분의 이 에이 플러스 십삼인데 알겠니? 이 값은 이거보다 작으면 된단 말이야. 칠분의 자, 이 에이 플러스 십삼은 일보다 작아도 되는데 항상 등호의 유무를 생각하랬지. <clears throat> 등호 들어가면 돼, 안 돼? 이 값이 요까지 가도 요까지 가도 일이라는 수를 가질 수 있니 없니?
어, 할 수 있어요.
얘는 어차피, 어차피 하얀 점이잖아.
음.
하얀 점이 일까지 간다 손 치더라도 일이라는 수를 해로 가자 안 가자?
아,
파버리잖아 일을. 없단 말이야 그 값이. 그래서 얘는 이렇게 푼다.
아,
이해됐니?
네.
자, 밑에 것도 뭐 또 똑같은 유형이기 때문에.